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몸과 마음이 온전히 출애굽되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백하는 삶 잊지 마세요. 기도합니다. 영광과 감사와 존귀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의 말씀들을 열어주시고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통로만 되게 하시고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인하여 우리의 눈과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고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 몸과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있어 노예가 아닌 자녀의 삶, 자손의 삶을 사는 이 시대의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거룩한 제사장 나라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들을 한 절씩 깊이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으로 이끌고 그들에게 제일 먼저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곳으로 인도해 내었는지를 그 목적을 밝히시는 거예요. 자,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애굽에서 나와서 불과 삼 개월입니다. 뭐 삼 개월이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긴 시간이라고도 할 수는 없죠. 여러분, 그들이 광야에서 애굽에서 어떤 일들을 경험했습니까? 그들이 조상들이 보고자 했던 그러한 것들, 보지 못했던 그런 놀라운 기적들을 체험했죠. 그런데 이 삼 개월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했던 시간들이 참 많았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가는 곳마다 장막 칠 곳을 찾고 길을 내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에 주목해야지 광야에 주목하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홍해가 막는다, 마라의 쓴물, 신광에서 굶주림, 르비딤에서의 목마름, 이런 것보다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이끌어 오셨는지 항상 핵심, 포인트를 중요시 여겨야 돼요. 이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절대 광야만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때로 우리를 낮추셨지만 낮추는 일이 영원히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생애는 하나님 앞에 찰나와 같은 시간입니다. 그 시간들 삼 개월밖에 안 되는 이 짧은 시간을 원망과 불평으로 지나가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길어야 얼마나 살겠습니까? 그 모든 시간들을 원망과 불평으로 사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 절 보세요 여러분. 그들이 르비딤을 떠났다고 말합니다. 르비딤은 떠나가는 장소에, 지나가는 장소에, 목마름의 장소였죠. 그곳에서 생수를 경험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 반석 되신 예수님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육성의 악함을 체험했습니다. 생수를 경험했어요. 은혜가 임하고 성령의 역사니까 육성이 발동하는 겁니다. 지나왔습니다. 자, 장막을 쳤다고 말합니다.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라고 말합니다. 장막이라는 것은 텐트를 말하죠. 언제든지 거두고 갈 수 있는 이스라엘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이 출애굽되었다는 것은 언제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면 장막 걷듯이 걷고 가야 되는 인생입니다. 우리의 존재를 잊지 마세요. 성도는 이 땅에서 나그네와 같은 장막치는 인생이다. 자, 삼 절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뭐라고 했습니까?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왜 하나님이 굳이 야곱의 자손 이렇게 말했을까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 이렇게 또 반복해서 이야기할까요? 그들은 야곱 같은 존재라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야곱을 알죠. 자기 꾀로 살아왔다가 자기 꾀에 넘어졌던 그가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밤새 씨름함으로 그의 환도뼈, 그가 의지했던 것들을 하나님이 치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출애굽됐다는 것은 내가 의지하는 것이 꺾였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내가 의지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브니엘의 영광이 임하고 계명, 이제는 너는 이스라엘 자손, 내가 너를 통치하겠다. 하나님의 통치란 의미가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그러므로 여러분, 내 마음 중심에 욕심으로 가득하고 세상으로 가득하면 누군가의 소리가 들리겠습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들리겠어요?
이렇게 야곱, 아직 그 중심이 온전히 출애굽되지 않고 꺾이지 않은 자들에게는 십육 절 보세요. 여러분, 두렵고 떨릴 만큼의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나타나셔야 돼요. 우레소리와 막 나팔소리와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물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사모해야 되고 저도 이런 체험들이 있지만, 그러나 신사적으로 믿는 것이 또한 중요하겠죠. 여러분, 우리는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로 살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내 꾀가 아닌 하나님의 통치로 사는 자손입니다. 야곱의 집이 이스라엘 자손이 돼야 됩니다. 아멘. 지금도 자기 꾀로 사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목사지만 내 꾀가 먼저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화근이 만다는 거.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보세요. 여러분, 여리고성이 무너지자 아이성 자기 꾀가 발동을 합니다. 우리가 올라가자고 말해요. 하나님이 올라가란 말 하지 않는데 자기들이 올라가겠다고 결국은 낭패를 당합니다. 그 작은 작은 성에서 낭패를 당하죠. 자기 꾀가 그렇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간의 일함과 마귀의 일함은 너무 다른 겁니다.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함이 없다는 거 성경의 장식용이 아니에요. 성경에 보기 좋으라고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자손으로 사는 자는 믿음이 안 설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믿음에 서는 삶을 여러분들에게 증거로 날마다 보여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십니다. 어제 저는 믿음이 연약한 존재지만 놀라운 간증을 들었습니다. 제가 덕산에 심방 가면서 그곳에서 한 분을 만났죠. 여동생이 가망이 없다고 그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올라오면서 저에게 장래가 혹여 장래가 나면 예배를 드려달라고. 근데 오고 나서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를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 언니가 그 땅을 얼마나, 그 막내 여동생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은 제 기도가 아니라 그 언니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믿습니다. 저는. 저는 그냥 말씀의 통로가 될 뿐이죠. 수술할 수 없을 만큼 위암이 그렇게 심각했는데 의식이 회복이 되고 그 암이, 폐암이 이제는 삼십 퍼센트만 남고, 이제는 약효가, 약이 효과가 나고 사 개월 후에 와도 된다는 그런 진단을 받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십니다. 내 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손, 이스라엘 통치, 이스라엘 자손, 하나님의 통치를 믿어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믿음에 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이 회복되면서 저 또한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얼마나 많이 힘듭니까? 그런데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여전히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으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으로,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이것이 병든 자가 치유되는 것 이상으로 저 자신이 회복되어지고 또 이 간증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의 릴레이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야곱으로 사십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자손으로 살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꺼이 감사함으로 마땅히 야곱이 아닌 내 꾀가 아닌 이스라엘 자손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광야는 지나가는 것, 쓴물도 지나가고 이 땅에 온갖 좋은 것들도 다 지나가는 쓴물이며 단물이며 모든 것이 지나가는 장막치는 인생, 나그네 같은 인생. 이런 삶 가운데 희망은 이스라엘 자손으로 사는 것, 오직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 그래야 믿음에 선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축복인 것을 깨닫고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를 기다리는 모든 곳에 있는 주의 백성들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붙들고 일어나게 하옵소서. 일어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굳건하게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응답되었습니다. 아멘.